비즈니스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 갖춰야 될 열 가지, 이 열애는 열 가지 사랑이고 뜨거운 열자 사랑입니다. 그래서 열애예요. 첫째는 애직입니다. I love only my job. 내 직업을 사랑하라. 이것은 신념이다. 신자는 사람인가 말씀은이 보태진 것이며 염자는 이제 금자와 마음심자가 보태진 글자이다. 즉 지금 내가 마음 먹고 있는 것을 나의 말로 나와 관계되는 여러 사람들에게 반드시 <clears throat> 해내고야 말겠다는 굳은 결심을 마음속 깊이 각인해야 하는 선, 선언이다 그랬어요. 이 신념이라는 것은 이런 뜻이거든요. 여기도 설명해놨지만은 신자는 믿을 신자잖아요. 그죠? 요 사람 인자 나예요. 이게, 이게 지금 내가 하고 있는 말이 요거 믿을 신자예요. 염자는 뭐냐? 이거 지금, 이거 지금이 이제 금자예요. 내가 마음 먹고 있는 거. 이게 신념이에요. 내가 마음 먹고 있는 믿으라 이런 얘기예요. 신념. 그래서 자기 회사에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사랑하라는 애직입니다. 요 밑에 이 번 보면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신념 갖고 그 일을 사랑할 때 모든 고통과 고난을 극복할 수 있다. 자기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사랑한다는 것은 배가 바다 위를 항해하고 있는 것과 같으며 비행기가 하늘을 나는 것과 같은 것이다. 배가 바다 위에서 항해하지 않고 비행기가 하늘에서 나르지 않는다면 아무 가치 없는 물건일 뿐이다. 이와 같다. 그러잖아요. 비가, 배가 항구를 뜨는데 다 목적지가 모르고 바다로 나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비행기가 이륙을 했는데 하늘로 올라갔는데 다음에 어디 가서 내려간지 모르죠. 비행기 하늘로 가면 어떻게 돼요? 네. 자기 일을 사랑하세요. 두 번째는 애품입니다. I love my good. 여러분의 상품을, 여러분이 취급하고 있는 상품을 사랑하라는 겁니다. 내 회사의 상품을 사랑하라. 이것은 생활이다. 예. 막 대체적으로 여러분들 다 그, 그 태도는 가지, 가끔 여러분들 말씀을 들어보면 정말로 아, 저분들이 자기 회사, 회사의 제품에 대한 믿음을 갖고 계시는구나 하는 걸 저는 믿습니다. 더 사랑해야 돼요. 예. 그 다음 여기 보면 <clears throat> 두 번째, 일본의 아오야마 양복점주의 의식을 가져라. 말없는 무생물의 상품이지만 살아있는 사람에게 대하듯 자기의 상품을 사랑하고 아껴라. 그런 의식을 가지고 고객을 대하거나 사람을 만나면 반드시 성공하는 기업주가 될 것이 틀림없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일본 도쿄에 가게 되면요, 아오야마 도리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으면 여기 율곡로 정도 될 거예요. 그 아오는 이거 일본말로 푸를 청자예요. 아오, 아오 이게 저 아오 야마다. 이거 산자가 빠졌다. 이거 야마인데 아오야마 돌이라는 건 뭐냐면 이 아오야마라는 사람 사람 이름이에요. 이 사람이 어떤 회사냐면 일본의 남자가 장가갈 때 아오야마 상품, 상품의 상, 상품 전국 각지 체인 스토어가 있는데 가면 다른 데 갈 필요 없어. 남자 양말에서부터 시작해서 넥타이 할 것이 양복 할 것이 자동차 집까지 거기서 전부 다 파는 거예요. 왔다 갔다 할 필요 없어. 그거 들어가면 장가갈 거 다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아오야마예요. 근데 아오야마는 처음에서 어떤 양복점이 어떤 출발했냐면 양복점에서 출발했어. 지금 보면 내가 사십 년 전에 일본에 출장을 갔을 때인데 저녁에 텔레비전 누워있는데 막 텔레비가 전국에 여기는 어딥니다 하고 지금 그 어떤 점포 앞에 전부 텐트를 쳐놓고 전부 사람들이 쫙 있는 거예요. 뭐냐니까 이 아오야마 양복점은 아오야마라는 사람이 시골 촌놈인데 집이 가난해가지고 취직 처음 시작했는데 양복점이야. 양복점에 들어가서 마당 쓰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나중에 이 사람이 돈을 번 거예요. 그리고 아, 내가 촌에 있어서는 안 되겠다. 도쿄로 나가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도쿄의 신주쿠, 저 도쿄 우리 같은 명동이지, 저 뭐고 그 도쿄 긴자에 간 거예요. 긴자인데 한복판에는 돈이 없으니까 비싸서 점포 못 빌리고 겨우 그 경계선 요거 요거만 한쪽 길만 건너면 긴자가 아니야. 제일 끝에 예, 조그마한 가게를 하나 얻은 거예요. 그 양복을 만들었는데 자기가 그것을 안기도 누 잘 수도 없어. 근데 지하철 타고 한 시간에 나가 밖에 나가서 자고 들어오는데 이 사람이 자기가 양복을 딱 만들어가지고 마네킹에 양복을 입혀놨단 말이에요. 그 이제 셔터를 내리고 집으로 갈 때 자기가 만든 양복 앞에 와서 절을 하는 겁니다. 저도 집에 가서 자고 오겠습니다. 편히 주무십시오. 무생물이야. 자기가 만든 양복이야. 그 양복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침에 와서 셔터를 올리면 제일 먼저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오늘 주인 만나, 좋은 주인 만나시기 바랍니다. 자기가 만든 양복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그 집에 와서 양복을 한 번 맞춘 사람은 전부 단골이 다 되는 겁니다. 얼마나 양복을 정성스럽게 맞추겠어요. 최고의 양복 점주가 된 거예요. 그래서 양복 처음에는 남자 양복만 전문으로 했어요. 그래서 밑에 배운 기술자들이 나가서 내고, 그래서 아오야마 양복점이에요. 그러다가 이 사람이 이제 세, 세상이 바뀌면서 아, 양복만 할 게 아니라 남자가 장가 가려면 뭐가 필요한가 싶은데 남자에 관계되는 게 전부 다 갖다 놓은 거예요. 자동차 집까지 다 갖다 놓은 거예요. 그게 그, 그 가게, 그 지역에 아오야마 상점에 딱 들어가면 신랑이 뭐 다른 데 갈 필요가 없어. 그 안에서 다 주문 다 되게 되게 돼 있는. 근데 그 회사는 어떤 식으로 선전하면 광고 선전 잘 안 해. 일 년에 한 번 딱 해요. 신문에다가 오단통으로 내일 아침 열 시까지 우리 가게에 오시는 분은 지금 대로 백만 원짜리 양복을 만 원에 드립니다. 요거에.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동네 사람들이 만 원짜리 양복 사, 백만 원짜리 만 원 주고 산다니까 열 시까지예요. 열 시까지 들어온 사람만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날 저녁부터 텐트를 치고 난리 난 거예요. 그것이 각 지역마다 전부 일본의 텔레비 중계를 하기 시작해요. 여기도 지금 몇 미터가 몇 텐트가 몇 개, 그게 선녀예요. 그게 아오야마예요. 일 년에 딱 그거 하면 요즘은 안 하더라고. 그때부터 딱 그거는 아오야마 상점은 지금도 있어요. 가게 되면. 이런 정신 자세를 가지고 해요. 왜? 그 사람은 자기가 만든 무생물인 양복 앞에 가서 절을 한 거예요. 그러면 살아있는 고객이 왔을 때 얼마나 잘하겠냐 생각해보라 이거예요. 이 사업하신 여러분 제 이 말을 헛도로 듣지 마세요. 예. 어떻게 고객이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생각하라. 그리고 여러분들 만든 상품 함부로 빈 박스 같은 거 발로 툭툭 차지 마. 더군다나 누가 손님이 있을 때 더욱더 그래서는 안 돼. 조용히 옮겨서 다 적어서 놔는 걸 보아야 손님도 그걸 보고 알아야 되는 거예요. 발길로 그냥 아무나 빈통 퍽 발을 쿵쿵 차고 그 하나도 고객 위하는 거 아니에요. 다 속이 들여다 보이는 짓이에요. 그 다음 세 번째는 I love 애사심입니다. I love only my company. 내가 몸담고 있는 회사를 사랑하라. 이것은 직장인이 갖고 가져야 할 기본적인 도덕 윤리이며 의리다. 자기가 일하는 회사를 사랑하지 않으면 그 회사에서 자기가 성, 출세할 수 없잖아요. 예? 의리란 사람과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다. 직장인이 자기가 몸담고 있는 회사에도 이 의리를 지켜야 한다. 개인 대 개인의 의리는 한 사람으로 끝나지만은 직장인이 회사에 대한 의리를 지키는 것은 그 회사뿐만 아니라 그 분야 모두에게 지키는 의리가 된다. 그 다음 네 번째는 애우입니다. I love only my colleague. 내 동료를 사랑하라는 이야기입니다. 나의 회사의 동료를 사랑하라. 살아있는 사람이 살아가는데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은 그리 많지 않다. 하물며 회사의 업무에 절대로 혼자 할 수 있는 일은 없다. 어떤 행태로든지 반드시 사내의 상대가 있다. 바로 동료다. 다시 말해서 공생, 즉 함께 살아가는 것이다. 직장에서의 덕불, 독불장군은 또 설사 있다 하더라도 그 사람은 결코 좋은 사람이 못 된다. 먼 친척보다 같은 회사 동료가 좋다. 그렇죠? 회사에서 지 아무리 혼자 잘 되는 게 아닙니다. 반드시 상대가 이렇게 동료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 회사는 여러 사람이 모여 함께 일하는 곳이다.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인격적인 대우를 할 때 진정한 사람, 사랑이 우러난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애가 I love my only, my family. 여러분 가정입니다. 나의 가족을 사랑하라. 이것은 도덕과 윤리이며 하늘이 명령한 반드시 지켜야 하는 의무이다. 뭐 이거 설명 필요 없지요. 직장생활이건 개인사업이건 나 혼자 잘 되겠다고 잘 살겠다고 하는 사람은 없다. 반드시 가족을 위해 주어진 일을 즐겁게 할 것이다. 비록 하는 일이 어렵고 힘들어도 가정을 생각하면 더욱 용기와 희망의 기쁨이 일에 대한 의욕을 솟구치게 할 것이다. 그렇잖아요. 예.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법입니다. I love my office rule. 회사의 사규를 지키라는 이야기입니다. 내 회사의 규율과 규칙을 사랑하라. 그것은 직장인이 기쁜 마음으로 따라야 할 정도이다. 바로 올바른 길이라는 겁니다. 조직을 이끌어가는 데는 반드시 모두가 지켜야 할 질서가 있다. 이것은 사내법이다. 회사를 지키고 모두가 보호받는 자기 지킴이이다. 여러분이 회사 법을 지키는 사람, 회사에서 나를 지키고 나도 회사를 지키는 그런 겁니다. 회사의 법을 잘 지키는 사람은 나라의 법과 질서도 잘 지킨다. 그 다음에 애심이다. I love all my life. 여러분의 삶입니다. 신이 나에게 준 인생을 사랑하라. 이것은 천명이다. 사람에게는 태어날 때부터 각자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시간이 있다. 그 시간이 얼마인지 아무도 모른다. 하늘로부터 받은 천부의 인생을 후회 없이 살, 사랑하다가 쓰다가 생을 마감해야 한다. 시간은 지나가면 다시 쓸 수 없다. 지금 이 시간을 최대한 가치 있고 보람있게 써야 한다. <clears throat> 제가 진짜 여기 여러분 결혼, 결, 결석하지 말라고 부탁하는 이유도 이런 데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애국입니다. I love my only my country. 회사입니다. Patriotism. 내가 태어나고 생활하면서 자란 내 나라를 사랑하라. 국민이기 때문이다. 나라 없는 백성이 있겠, 있는가. 내가 더 큰 꿈을 가질 수 있는 것은 나를 보장해주는 나라가 있기 때문이다. 그렇잖아요? 예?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성공적으로 이끌어내는 사람은 애국자이다. 세계 방방곡곡에 우리의 상품이 수출되고 세계 곳곳에 한국 사람이 활약하고 있는 한 동네 사람들이다. 모두가 우리의 이웃이다. 한국이 있어야 세계가 있다. 내 조국으로 내가 없는데 너무 나라가 어디서 있어요? 그렇죠? 우리나라가 생긴 너무 나라도 있는 겁니다. 그 다음 애아입니다. I love my only my spirit. 여러분 스스로입니다. <clears throat> 내 영혼을 사랑하라. 나의 능력, 나의 정신, 나의 의욕이 모두가 나의 영혼 속에서 자라고 키워지고 열매 맺게 해준다. 바른 정신, 바른 의식이 바른 의욕을 일궈내며 바른 행동으로 삶의 가치를 깨닫게 해준다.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은 어떤 역경에 부딪히더라도 꿋꿋하게 견디며 버텨나간다. 마지막으로 애인입니다. I love only my humanity입니다. 내가 존재할 수 있는 이 지구상의 모든 인류를 사랑하라. 그것은 신이 지켜보는 박애 정신이다. 이 투르키에 여러분들 보, 이게 보내고 하는 것들도 다 이런 우리 humanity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음? 지구는 이제 하나의 촌이다. 비행기로 하루면 세계 어느 곳으로 갈 수 있다. 인종이 다르다고 피부 색깔이 다르다고 따질 시대는 이미 지나갔다. 내가 소중하고 귀중하면 남도 나와 다른 사람도 귀중하고 존중하는 박애 정신을 키워가야 된다. 이 열 가지 정신입니다. 여러분 틈틈이 이 내용을 좀 잘 읽어보십시오. 네, 그래서 그 속에서 여러분들이 전부 다 참, 예, 정말로 사랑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신 걸 환영합니다.